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옆에 누가 점프하고 있어.
네, 아론TV 오랜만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지금부터 야생능력자 서바이벌.
구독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야생 능력자 서버를 하겠습니다.
이유미.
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야, 빨리 하자.
야, 어디야, 근데?
이제 할 때가 됐겠지?
가자.
렉이 심한데요.
야, 빨리 나 광산부터 갈게.
광산이 있나?
나무부터 캐야지. 생존의 기본은 나무지.
나무부터 캐자. 제 팀은 바로 네 이름이 뭐냐?
나?
신혁이.
아, 지금 통화방 시끄러워 죽겠다고.
빠빠, 이제 얘기하자, 빠빠빠.
아, 잠깐만 기다려. 야, 우리 둘은 팀이잖음.
나무 캐고.
제 친구들하고 하고 있는데요.
어?
말이 겁나게 많아.
네, 저도 제 친구들하고 하고 있는데요. 야야야야!
나라고.
아, 내 거 먹지 마.
아니, 왜 내 거 나무를 맘대로 먹냐고.
내가 캐고 있었어.
지금부터 이렇게 팀
내 거야.
아, 내 거 먹고 난리야.
상황이.
야, 니 어디 있어? 니 어디 있어?
일단 작업대 하나를 만들어주고.
니 어디 있어?
네, 이제 나무가 충분히 캐지지 않았구나.
아, 통화방이 좀 시끄럽네요. <laughs> 일단 나무를 몇 세트 정도까지 캐고 일단 갈게요.
아, 진짜.
야, 니 어디 있어? 니 어디냐고.
야, 나무 20개만.
네.
나 10개만 캐고 간다.
네.
나무.
야야, 얘들아, 다시 시작하자.
왜?
우리 할머니의 말씀.
아니야, 괜찮아.
그냥 해.
좀 꺼버렸다.
그냥 해. 안 들렸을 거야, 여기에.
잠깐만.
야,
야, 니 어디냐고.
이상하게 떴다. 에러 걸렸어.
야, 원래 끄면 돼. 끄면 원래 그렇게 돼.
야, 아디다스 가자.
됐다. 야, 나 나무 40개 있거든?
40개?
잠깐만, 나부터.
어.
야, 우리 빨리 캐자.
야, 능력자는 어디서 보내?
능력자 아니야.
나
그냥
나.
32개.
야생 생존기야.
맞아, 이거 야생 생.
아씨.
야, 근데 능력은 어떻게 정해, 이거?
능력 없다고. 야생 생존기는 그냥 능력 없이 하는 거야.
아, 그래?
야, 그냥 가자.
야, 그러면 나 광산부터 캐고 정확히 4시 20분에 시작한다.
야, 우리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아, 내 눈에만 보이는 광산 잘 캐는 데가 내 눈에만 보이죠. 니 몇 개 캤음?
야, 우리 팀 어딨어?
야, 일단 가다 보면,
오, 야, 여기 자연동굴. 게이득.
어디?
야, 우리 팀 어디냐? 너냐?
응.
하나.
RK?
어우.
너냐?
어, 아케이나.
어, 석탄이다.
아, 내 거요!
작업대 안에 턱 놓고?
돌 개.
야, 가자, 우리.
야, 석탄은 나무 곡괭이라도 캘 수 있다고.
아, 나와.
거기 어디 갔습니까?
야, 그거 내 거 조합대다. 흔들지 마.
공격합시다.
아, 왜 때려? 여기서
야야, 지금 킬 타임 아님?
맞아, 킬타임 아님.
킬 타임이 아니야, 킬 타임.
야, 내 거 조합대 같이 써라, 그럼.
아나, 야, 맘대로 가져가지 마.
맞아, 조합대 내 거요, 근데. 써라, 그냥 뭐.
아, 쓸 수도 있는 건데.
아, 맞다. 야, 석탄 있어야지. 횃불을 만들.
아니, 지금 왜 한 곳에 몰려?
아, 몰라.
야야, 그러게 짜증내면 안 돼.
알고 보니까 그러네.
예, 알았습니다. 아론TV에 지금 복잡해가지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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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걸려.
오, 야, 돌이다.
아우, 아우, 렉 걸려. 아우, 렉 걸려.
아, 좀!
야, 누가 지금 내 길을 막고 있거든?
돌 캐고 있어, 여기서.
짜증나게.
야, 이제 통화만 끕시다. 끕시다.
네.
빠빠.
아, 야, 작업대 쓰고 있잖아.
아니, 통화방에서 나가라고!
우리 숨어.
됐다. 아, 애들이 참 시끄러워서.
아, 그렇습니까?
아, 진짜 내 것까지 다 쓰고.
석탄을 누가 다 캤습니까?
야, 5개 있어.
오케이, 5개를 툭 손에서
얘야, 가질 수 있지?
네, 야, 고맙다, 주세요.
됐다.
어, 나에게 돌을 다 먹혔어. 나가, 나가, 나가.
야, 일단 돌이라 좀 캐보자. 야, 일단 여기서 좀 땅 파면 좀 나올 것 같지 않아, 시간이?
오, 조합대.
내가,
야, 10분에 시작하자. 나 시간이 없으니까. 아, 맞아. 통화방 켜야겠다.
아, 통화방.
여보세요? 얘들아, 나 10분에 시작한다.
어, 지금.
굉장하다. 길 가다 소가 있으면 이거
아, 통화방 끄기. 띡.
야, 잠시만.
뻥이고, 끄자.
화면이 일단 똑같은 거만 할게요.
아, 됐다.
정말 그냥 공격까지 가능하다.
아, 철 엄청 많이 캐네. 아, 나.
근데 이거 나무 곡괭이 다 쓰면은 다이아 나온다던데.
에용?
에온이라고 할게. 에온님은 어디 있어요?
저요? 가고 있어요.
아, 우리 공격을 좀 합시다.
너 어디 있냐?
네 뒤입니다, 에온.
어, 철이다.
철! 공격합시다.
아니, 토마방에서 나가라고!
나갔는데.
아, 시끄러워 죽겠어.
야, 누가 시끄러워.
저희 동굴이 이어져 있습니다.
아, 미안.
이제 한번 가봅시다.
철 다 깼다.
니 어디 있어?
얘네들이 가고 있는 자연동굴, 오, 들어가갖고 여기서 좀 대가리를 다 잘라봐.
아, 얘 안 나가고 난리야. 야, 근데 그거 알아? 이거 나무 곡괭이 다 쓰잖아.
야, 근데 그거 알아? 내가 다 깼다.
얘들아. 얘들아?
철 아직도 많은데.
야, 나무 곡괭이 다 쓰잖아.
그것만 만들자.
그러면 다이아 나온대.
나 왜, 왜 때려 나를?
안 쓰면 용암에 빠지고.
어?
다이아가 나와, 나무 곡괭이. 아, 나 무서워. 야, 지금 킬타임이 아니야.
야, 니 방금 쳤잖아, 나한테.
진짜인데.
쳤잖아.
평화방 끊읍시다.
제발 좀.
맞아요.
나 진심.
아로님은 지금
왜요?
평화방 끊었음. 삐삐삐삐.
아니, 가짜로 진짜 애들이. 애들이 신기하죠?
진심. 맞잖아, 니가.
어?
어?
이소.
와, 여기 들어가겠네.
어디 있습니까? 오, 석탄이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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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이제 이걸로 켜보도록 하죠.
야, 근데 뭔가, 그게 아니야?
때려, 때려야.
애들이 통화방을 나가라니까.
가라고. 내가 안 섰어, 잠깐만.
아, 야, 때리지 마.
야야야야, 용량 부족으로 인해 녹화가 중단되었대.
아, 왜 때려, 나를?
니야, 지금.
아, 왜 때려? 야!
야, 근데 너희들 시야 그걸로 최대로 하고 있지?
아니, 잠깐.
나돈데.
나 녹화방 끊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는 밥을 먹겠습니다.
<laughs> 막장인 거 아니야, 너무?
제가 안 쳤습니다, 정말.
누가 때리냐, 누가 때리냐, 너 때렸냐?
제가 안 쳤습니다. 제가 안 쳤습니다.
어.
아,
이상으로 저는 도망치겠습니다.
야, 너희 뭐 다이아나 그런 거 얻은 거 있어?
아코님이 참.
어디 보자.
아코님이 절대로 주의하고 있다.
우와!
아, 오늘따라 어깨가 좀 뻐근하네.
오늘따라 어깨가 좀 뻐근하네.
통화방 안 쓰니까 통화방 방금 열었습니다.
그래, 나무 곡괭이 다 써야 돼. 내가 나무 곡괭이 다 써.
그래, 나무 곡괭이다.
뭐 없어.
그래?
응.
이상하네.
그래, 여기서 지내는
아,
에론이도 아니고.
아,
아론이 들어가서
뒤에.
바로 레벨.
야, 맘대로
안 돼!
아, 야, 난이도 낮출 사람 빨리 낮추셈.
아씨, 중지됨.
난이도 빨리 낮춰.
이거 방장 누구요?
너야.
나야? 야, 왜?
누가 떠났습니까?
님?
너. 누가 다시 떠났다 그냥.
우와!
멍청한 녀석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여기는 바보도 상관없고 똑똑한 녀석이 있습니다.
나도.
클라스.
아, 다이아라도 캤나 보지.
나이스.
설치하고 있지?
나이스.
니 지금 몇 개 있어? 이거 검 하나씩만 만들어주면
나 지금 현재 다이아 0개다.
와, 클라스. 그래, 나무 곡괭이 다 써야 돼. 나무 곡괭이야.
너 다이아 나왔어?
야, 신명아, 내 쪽으로 와봐.
싫은디? 내가 왜?
나 이동 준비.
저기, 미안한데.
자, 칼을 2개 만들고 사렬 준비.
뭐야?
야, 빨리 나무 곡괭이 샀으면 다이아가 나온다.
좋아, 짜증나게.
진짜, 나 광물질 겁나 잘 돼, 지금. 우와, 또!
야, 내가 진짜로 철 2개 줌. 야, 나 철 줄 사람. 철 2개 있는데.
10.
씨, 오진다, 닫고. 야, 나 지금, 진짜, 광,
야, 신명아.
나 아래로 내려가야지.
야, 신명아.
야, 너희 계속 위에 있었어?
응.
헐.
근데 철을 6개나 구했다.
어떡해?
알걸. 방송에 올릴 거야, 뭐
방송에 올릴 거야? 야, 근데 너희 방송 이름 뭐였지?
응?
나는
난 철갑바로 통일하겠어.
난 안 말려.
난 그냥 옆에서 다니는 사람인데. 나 매니저라고. 안녕하세요, 매니저입니다. 나 검 하나 만들어. 야, 다이아 몇 개 나왔어?
야, 신명이 어디 있음?
다이아 안 나왔어. 아하. 근데 철이 지금 나 몇 개인지 알아?
응?
나 10개야.
너 철하고 뭐 나왔는데?
철하고 지금 진짜 다 나왔어.
아, 아니 말고 나무 곡괭이 깨졌는데.
나 방금 판자를 사야겠다.
야, 나무 곡괭이 빼.
왜 자꾸 나가냐고. 렉 걸리잖아.
야, 나무 곡괭이 빠졌는데 어떻게 됐어?
야, 누가 막 나 때리면.
뭐 또 치킨 내 앞에 나대는데? 나 버릴까?
아, 진짜 뭐야?
좀 산타이 치킨 아니야. 나 껍데기 먹었는데.
어, 야, 누가 나왔어?
욕을 하면 안 되죠.
아따, 님.
욕하면 된다.
야, 뭐야?
알아?
이게 어디야? 무슨 색이다?
됐어.
나 내지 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야, 난 빨리 만나자.
나 내려가고 있는데.
왜, 뭐하러?
야, 나랑 거래할 분.
너 광질 안 돼서 그러지, 지금?
야, 나랑 거래할 분.
어,
거래합시다. 어디서 만날까?
날 보세.
님 말고.
아, 나중에 통화방을 끌 겁니다.
통화 껐습니다.
짜증나네.
뭐래, 지금 목소리 다 들리는데, 방송에.
지금 머리 좀 봐봐.
아, 라이터 뒤질러 버려.
어디? 라이터는 죽었네.
잠깐만, 나 뭐 만들어야지?
아침 될 때까지 나 여기 앉아.
야, 나무곡괭이를 두 개 챙겼어.
어, 많이 나오는구나.
어디? 아, 저기.
야, 근데 이거 개인 생존기가 나.
철이다. 헐, 개심.
어, 야, 동굴? 게이드?
개웃김.
야, 그 동굴, 촛불 있으면 내 동굴이다.
내가 돌아다녔는데 앞에 철이 떨어져 있었어. 철기가 떨어져 있었어.
엎침!
거기.
엎침? 엎침은 또 뭐임?
야, 여기 어딘지 모르겠음. 야, 근데 무한맵이 어디인데?
무한일걸? 내가 생각하기엔.
아, 야, 난 지금 성 만들고 있을게.
무한이 아니면 이게 자연동굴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잠만. 여기 용암 있어?
나 무한도야.
야, 그거
내가 채집해갖고 그거 만들어볼게.
내 건.
아니야, 근데 횃불이 없어.
아, 그래? 어? 게이드. 게이드! 용암에 빠졌으니?
어, 잠만. 아!
내가 말했지? 너 나무 곡괭이 다 안 썼지? 맞네.
어, 야, 뭐임?
그만 참
야, 나 엄한 데로.
야, 누가 용암에 빠졌냐?
나 엄한 데로 왔다. 아!
방송 중인데 그러게 욕같이 하면 안 돼.
난
이 구독자 여러분들 필요하지 않아.
구독자 여러분들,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익사할 거임.
아씨.
이거 100% 구독자 0명. <laughs> 내가 장담한다.
자, 저는 11분 했으니까.
난 두 명이야,
아니, 구독자가
구독자가 야, 너처럼 막 몇십 명 더 이거 그냥 개쩔어.
구독?
뭐야? 씨.
아침 되면 나 성 짓기 시작해. 야, 킬 타임 지금까지 없대요.
자, 이제 내 영상을 한번 봐볼까?
야, 왜? 야, 기다려봐. 나 지금 오죠.
나 언제 캤음?
나 금.
아, 나 나가졌냐?
이래서 나무 곡괭이를 다 써야 돼요.
어, 야, 누가 자꾸 나가냐? 서버 장인 누가 나가냐?
나가졌어, 나.
어?
어?
야야, 안 돼. 잠깐만.
맞아, 이거 철곡으로 해야 되지. 어차피 그 다이아는 필요, 아니.
야, 와이파이, 야, 잠깐만. 연결이 안 돼.
왜 서버 장이 나가냐고.
어.
누구냐?
야, 내가 방송하고 11분 동안 방송한 거야.
야, 너 기다려.
나 안 나갔는데?
와이파이가 이상해. 야, 잠깐만. 내가 핫스팟.
나 어디지?
누군가? 야, 니가
야, 너희들 처음부터 내 말을 들었어야 돼.
잠깐만, 나 지금 용량 몇 정도 되냐?
됐어, 됐어. 야, 계속해, 계속해.
나 98% 됐어, 씨, 미친.
어? 좀 지워. 뭘 좀 지워.
네 개가 있어.
아니야, 나 지금 저거 했어.
야, 영상이 아주. 아유, 중국어 쪽이구나.
야, 너희 나갔어?
야, 우리 집에서 안 돼.
Hello?
아니, 이거 안 돼. 나 이거 안 할 거임.
Hello?
이거
야, 너희들 이거 안 할 거야?
야, 내가 핫스팟 켤게.
아니, 아니야.
야,
아, 근데 이거 진심 렉 걸려서
그냥 하자고.
하자고, 이거 재밌냐?
아니, 나 지금 용량이 아예 없다고.
아, 그럼 게임을 지워.
게임을 지우는 게 아니라 영상을 지워.
영상을 지워야 한다고?
어.
아, 올리고 나서 돼.
난 지울 거야.
라이프타임이 연결됐다.
야, 핫스팟 켜. 아.
야, 제발 다시 들어와. 나 재밌어.
핫스팟 켜. 했다니까?
야, 연결됐어?
연결된지. 아,
야, 핫스팟! 신영아, 핫스팟 켰다고.
핫스팟으로 들어가라고?
야, 이번 건 연결시키지 마세요.
어.
올리지 마세요.
야, 생존기 하자, 생존기.
아, 그거 말했어, 맞아.
야, 그럼 다시 찍자고야.
아니.
아.
아, 어쩔 거야. 존나 망했냐, 니네.
마인고베 뭔가.
아.
야, 헝거 게임 할래?
왜?
나는 우선 올릴게, 그러면.
이건 올려?
알았어.
근데 다른 사람 얼굴 아니.
야, 근데.
야, 잠깐만, 야, 들어보고 올려.
야, 근데.
<laughs>
<laughs> 근데.
네. 아, 친구들이 하기 싫다 하니까 우선 이만하겠습니다. 구독 완료!